콩콩콩 콩순이. 소풍 나오니까 좋다.
나도.
밥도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.
날마다 소풍이었으면 좋겠다.
여러분, 이제 모여볼까요?
어?
네. 어? 우와, 개미한테 날개가 달렸잖아. 어,
밤이야, 빨리 와.
어, 알았어.
자, 세 명씩 짝지은 팀끼리 보물찾기를 할 거예요. 가위 표시는 꽝이니까 보물이 그려진 쪽지를 찾아와야 해요.
네.
그럼 시작!
얘들아, 흩어져서 찾자. 나는 저쪽으로 갈게.
그럼 나는 이쪽.
어, 어, 아, 난 그럼 어디로 가지? 어, 어, 벌이다! 어? 어? 찾았다! 와, 아, 꽝이잖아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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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냄새. 어, 빵 같기도 한데. 에이, 설마. 아, 완전 빵 냄새인데? 어? 어, 내 머리에 뭐가 달린 것 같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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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뭐야?
여긴 없나?
콩순아!
어?
보물 찾았어?
응, 하나.
나도 하나. 근데 콩순아, 밤이 봤어?
어?
아까부터 안 보여.
그러게, 나도 못 봤는데 어디 간 거지?
어, 서, 설마 내가 작아진 거야? 말도 안 돼! 어? 어? 어, 엄마!
손들어! 넌 누구냐?
아, 개미잖아. 어, 나 방금 개미 말을 알아들은 거야?
우리랑 똑같은 더듬이가 있는데 생김새가 왜 다르지?
어, 내 말도 알아듣는 거야? 서, 설마 나 개미가 된 거야?
몹시 수상하군.
일단 잡아가자.
어?
어, 아, 아, 잠깐만요.
가자.
저 잘못한 거 없어요. 어, 어, 여기는 어디예요? 절 왜 잡아가는 거예요?
여왕님이 수상한 자는 모두 잡아오라고 하셨다.
저 수상한 사람, 아, 아니 아니, 수상한 개미 아니에요. 진짜예요.
조용히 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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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길 아까 그 길 아닌가? 아, 헷갈려. 이러다 나 영영 못 나가는 거 아니야? 아, 그래. 나중에 이거 보고 나오면 길을 찾을 수 있겠지. 어,
어서 들어가.
싫은데.
안 돼! 어서 들어가!
들어가.
싫어요.
아니 무슨 개미가 이렇게 힘이 세? 안 되겠군. 음.
좋아. 하나, 셋!
하나, 둘,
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. 죄송해요.
잡아라!
어, 이쪽이다.
거기서!
음? 우와, 또 초콜릿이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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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어? 음? 음? 야, 야! 어, 어, 머리야.
어, 내 초콜릿 어딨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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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
어, 안 돼!
아, 어, 왜?
꼼짝 마!
어, 아, 어.
음, 음, 음?
네가 초콜릿만 먹지 않았어도 나갈 수 있었는데.
그치만 초콜릿은 너무 맛있는걸?
조용히 해! 감히 음식을 혼자 먹다니!
음,
아, 근데 난 왜 잡아온 거야?
공주님 때문에 그럴걸?
어? 공주님?
공주님이 우릴 데리고 떠나기로 했거든. 근데 사라지셨어.
어디로?
모르지. 바깥 세상은 위험하니까. 어휴, 제발 꼭 돌아오셔야 하는데.
왜?
공주님이 안 돌아오면 우린 갈 곳을 잃게 되니깐.
왜?
아이 참, 개미면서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?
그게 개미가 된 지 얼마 안 돼서.
자, 잘 들어. 개미에 대해 알려줄 테니까.
영차 영차 으쌰 영차 영차. 저 개미는 무슨 개미야?
머리도 둥글, 가슴도 둥글, 배도 둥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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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. 영차, 영차, 영차 일하는 부지런한 일개미여.
일개미는 무슨 일을 해?
영차, 영차, 영차 먹이를 모으지. 차곡차곡 차곡 음식을 함께해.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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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왕님 계신 곳. 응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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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를 돌보지.
영차 영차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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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 영차 으쌰 으쌰 으쌰. 저 개미는 무슨 개미야?
머리도 튼튼, 가슴도 튼튼, 배도 튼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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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튼튼. 으쌰 으쌰 우리들을 지키는 씩씩한 병정개미야.
병정개미는 무슨 일을 해?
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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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들과 싸우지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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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냥도 한 번에. 차렷 경례 여왕을 지키지. 믿음직한 멋진 병정개미. 으쌰 으쌰 놀라운 세상 멋지지?
영차 영차
신기한 개미들의 세상.
예!
둘 다 나와! 여왕님의 심판을 받을 시간이다!
네!
음. 저자가 수상한 자로군. 대체 공주를 어떻게 한 거냐?
아니에요. 저는 정말 공주님을 몰라요.
시끄럽다! 공주는 대체 어디에 있단 말이냐? 어,
어? 저 개미는 날개가 있네. 우와, 개미한테 날개가 달렸잖아. 어?
밤이야, 빨리 와.
어, 알았어. 아,
어, 이 둘을 당장 지하 깊은 감옥에 가둬!
잠깐만요.
여왕님의 말씀이 끝나기도 전에 어디 감히!
됐다. 말해보거라.
그게 제가 공주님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무슨 소리냐? 조금 전까진 공주를 모른다고 하지 않았느냐?
하지만 지금은 확실히 알 것 같아요. 절 보내주세요. 제가 꼭 공주님을 찾을게요.
내가 널 어떻게 믿지? 그대로 도망을 가버릴 수도 있지 않느냐?
어, 아, 이 개미랑 함께 할게요.
오,
이 개미랑 같이 가면 도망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혼자보단 둘이 공주님을 찾는 게 훨씬 빨리 찾을 수도 있고요.
어, 어, 왜 이래? 저는 싫습니다. 밖은 무섭단 말이에요.
둘이면 안 무서워.
어?
음, 좋다. 둘이 같이 간다.
됐어.
네?
너희 둘 반드시 공주를 찾아오거라.
네. 구독! 눌러 눌러. 어, 아. 좋아요. 눌러주세요. <laughs>